피에프 이 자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사실 그렇죠. 작은 금액으로 건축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메리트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미쳐야 미친다 광성앤 아키우노티비 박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구천 명 됐습니다. 앞전에 올린 영상 역시 원가 공개는 항상 대박이다. 사실 그게 실질적으로 건축을 하실 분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일 수 있다. 그리고 제가 그 댓글 중에 평당 칠백구십만 원이면 비싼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추천 뜨죠? 추천 뜨면 그 앞에 영상들을 차근차근 보고 어, 원가 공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일 층이 필로티면 창문만 꼽아버리면 바로 집이 되죠. 그래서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일 층 필로티지만 평단가에서 제외되지는 않는다. 그 평단가에서 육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는 가격이 매겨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삼십육 점 사 평에 팔십 퍼센트면 이십구 점 일 평이에요. 자, 주택 이 층은 삼십육 점 사 평이에요. 그럼 총 평수가 육십오 점 오 평으로 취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 층은 집은 아니더라도 필요한 자재들이나 인건비나 네이콘이나 뭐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 평수만큼의 금액을 다 받지는 못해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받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가지는 게 벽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자, 육십 퍼센트는 기둥만 있다. 칠십 퍼센트는 정사각형으로 봤을 때 한 면이 벽체가 있을 때, 두 면 이상이 벽체가 있을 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때까지 해오던 데이터를 봤을 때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평당 칠백구십만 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 당연히 비싸요. 칠백구십만 원 하면. 그 앞에 영상 보고 오세요. 그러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질문을 하나 주셨어요. 질문 하나 주셨는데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Happy New Year.
다름이 아니라 제가 땅을 하나 매입을 해서 삼 층 상가주택을 지어 제 업종을 일 층에 운영하고 이 층은 임대, 삼 층은 본인 주거로 계획을 잡고 진행하려고 한답니다. 궁금한 부분은 자금이 넉넉지 않아 어찌 금융기관의 혜택을 최대한 받아 초도금액을 줄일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토지 매입은 사억 오천에 나대지 땅을 현재 확보하고 있고요. 새마을금고에서 삼억 정도 융자가 나온다고 확답을 받았답니다. 토지에 대해서는 일억 오천 준비하면 된다는 결과가 우선 나왔고요. 새마을금고를 이용하는 이유는 상환 방식이 원금 이자 상환 방식이 아닌 이자만 나가는 방식이라 월 불입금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새마을금고가 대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건축비가 대략 육억 정도 나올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 건축 대출에 대해서 어느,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고 어느 정도 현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못 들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초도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이 프로젝트를 어찌 진행해야 되는지 너무 궁금하고 간절합니다. 박 대표님의 의견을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피에프 이 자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사실 그렇죠. 작은 금액으로 건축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메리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제가 설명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피에프 방식에는 한 두어 가지 방법들이 있고요. 그리고 담보대출의 방식이 또 있어요. 자, 피에프 자금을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죠. 땅과 건물에 대한 담보 가치를 인정받고 수지 분석에 의해서 건축공사 비용에 대한 기타 행사비에 대한 지원을 받는 거죠. 근데 결론적으로 그 지원이라는 게 지금 내가 들어가는 돈이 많이 없다일 뿐이지 잘못 생각하면 좀 큰일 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건물 짓는 비용이 십억이라고 가정을 할 때 보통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건물 십억, 설계비 뭐 일억 이러면 십일억이네? 그럼 십일억에 대출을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내준다 했는데 최악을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아, 육억을 내주네? 그럼 나는 오억만 있으면 되겠네. 엄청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그게 다가 아니고 뭐가 빠지냐면 기타 행사비예요. 기타 행사비, 금융이자비, 사업예비비, 민원보상비, 취등록세, 기타 등등까지 전부 다 행사비를 다 포함을 해서 십일억만 있으면 되는데 십육억 대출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당장 한 일, 이억, 이, 삼억 없어서 대출을 받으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이자 많이 발생하고 사업예비비며 뭐며 해가지고 십일억만 되는 프로젝트를 한 십오억, 십육억으로 만들어서 은행에서 대출을 내줍니다. 은행이 잘못된 건 아니죠. 은행은 정말 고마운 분들이죠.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도록 기름을 넣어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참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잘 이용을 하고 잘 활용을 해야만 건축주한테 좋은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타비에 대한 생각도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 한번 알려드리면서 바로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출발! 일 번 피에프 방식. 피에프 방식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은행에서 시공사로 바로 보내는 방식이 있고요. 이 방식이 뭐냐면요, equity를 자기 자본을 건축주가 직접 은행에 예치를 한다. 그러면 은행에서 건축주로부터 받은 equity를 포함하여 백 퍼센트를 시공사에게 기성에 따라 지급한다. 일 다시 이. 은행에서 시공사로, 건축주에서 시공사로 equity를, 자기 자본을 건축주가 직접 시공사에게 그 부담 비율만큼 지급한다. 은행에서는 건축주에게 equity 예치를 받지 않고 건축주가 시공사에게 지급한 자금의 증빙을 확인하고 시공사로 잔여 금액을 지급한다. 첫 번째 방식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바로 은행에 예치를 하고 은행에서 시공사로 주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시공사에서 일억을 청구를 했어요. 부담 비율은 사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건축주가 일억에 사십 퍼센트, 사천만 원을 시공사에 주고 시공사는 이체증명서 또는 세금계산서를 발부해서 건축주한테 주면 시공사에게 사천만 원 줬으니까 육천만 원 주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담보대출 방식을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담보대출 방식은요, 은행마다 조금 다릅니다. 자, 이 다시 일 건축공사의 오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었을 때 그 구조물을 건물로 인정한다. 그 말은 담보로 인정을 받는다 라는 거예요. 통상의 오십 퍼센트는 구조물 완성 시입니다. 구조물 완성 시. 자, 이건 철근 콘크리트 개념인 거예요. 철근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구조물 자체가 아예 박혀버리는 거예요, 땅에. 근데 철골조 같은 경우에는 조립식이잖아요. 풀면 풀려요, 이게 다. 풀어서 들고 가면 집이 없어지는 겁니다, 하루 만에. 보통 철골조 같은 경우에는 창호까지 달려야 대출이 나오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두 번째 이 다시 이는 건축공사의 팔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었을 때 그 구조물을 건물로 인정한다. 그 말은 담보로 인정을 받는다. 팔십 퍼센트가 진행됐을 때라는 의미는 창호 완료 시, 창호가 완료가 되었을 때 팔십 퍼센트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피에프 방식이나 담보대출 방식에서는 인테리어 자금까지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공이 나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잡아요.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피에프 방식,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체는 은행 측에서 이 건물이 완성이 되었을 때 감정평가액이 이만큼 나올 것 같고, 그러니 이 정도 금액은 빌려줘도 충분히 내 돈은 받을 수 있겠다라는 분석이 나왔다라는 게 기본 전제하에 깔아가는 베이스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피에프 자금이 형성이 돼요. 피에프 자금을 형성을 했을 때 기타 행사비에 대해 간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순수 건물에 투자되는 비용 이외의 금액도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땅에 흘리는 돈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감안을 하고라도 건물을 짓는 게 큰 득이다 했을 때 진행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일반 개인이 소규모의 카페를 운영하기 위해서 피에프 자금을 받는다라는 거는 저는 조금 반대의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육억짜리 공사를 하는데 일, 이억을 땅에 흘리는 거는 굉장히 커요. 백억 공사를 한다, 천억 공사를 한다, 오백억 공사를 한다, 큰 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피에프를 이끌어내면 기타비 소요 비용이 굉장히 소액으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개인이 할 때에는 자금을 조금 마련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진행을 한 후에 그 건물을 담보로 인정을 받고 담보대출을 이끌어내는 게 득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피에프 방식이든 담보대출 방식이든 무조건 책임 준공을 하겠다는 시공사의 확약서, 은행에서 이 프로젝트가 끝날 때까지 자금을 책임지고 내주겠다라는 확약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담보대출 방식을 시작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돈 주겠다는 말도 안 하는데 뭐 오십 퍼센트 진행 먼저 해버리고, 유튜브 보이스 박 대표 있는데 그 박 대표가 오십 퍼센트만 진행하면 담보 진행해준다는데 이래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행에서 확정을 받고 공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저로 인해서 사고가 나지 않길 바랍니다. 모든 거는 은행의 확정을 받고 시공사로부터 책임 확약서를 받고 그런 다음에 오십 퍼센트를 진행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필수적으로 건축주가 챙겨야 될 게 있습니다. 계약이행증권, 선급금 이행증권, 하자보수 이행증권. 은행에 들어갈 때는 유치권 포기각서도 들어갑니다. 선급금 이행증권 같은 경우에는 건설사가 튀었을 때 바로 돈을 증권사로부터 받을 수는 있지만, 계약이행증권 같은 경우에는 건축주가 시공사에게 지급이행증권을 끊어줘야 됩니다. 지급이행증권을 끊어줘야만 계약이행증권에 대한 보험료도 다 먹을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알려드리고, 하자보수 이행증권까지 끊어받아야 된다라는 거는 필수 조건이죠. 그거 안 해주는 건설사 많습니다. 꼭 챙겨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 질문지를 받고 피에프 방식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잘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피에프 방식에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여기 질문을 주신 분 얘기를 들어보면 새마을금고에서 삼억이 나온다는 확답을 받고 토지에 대해서는 현금 일억 오천만 준비하면 된다는 결과가 우선 나왔답니다. 사억 오천이 나대지인데 일억 오천을 현금으로 준비하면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는 이 땅을 사는 데에 대한 결과죠. 건축비가 대략 육억이라고 나와 있는데 육억 플러스 사억 오천, 십억 오천인 거예요. 그러면 결국 십억 오천에 equity 삼십 퍼센트 그러면 삼억 준비하면 되는 거죠, 내가. 근데 이제 토지 유동화라는 거에 대해서 헷갈리시는 분이 많아요. 이게 사억 오천 나왔으니까 사억 오천짜리 땅을 살 때 삼억은 은행에서 대출을 해준다 했고 일억 오천은 현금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줬다면, 토지 유동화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땅 샀는데 들어간 돈도 equity로 인정해주냐 안 해주냐 이거예요. 만약에 인정해준다 하면 일억 오천만 더 준비하면 되겠죠. 인정을 못 해준다 그러면 이 돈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삼억 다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건축주 입장에서 삼억만 준비해도 되는 금액을 사억 오천 준비하는 거랑 똑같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 은행에서 어 이렇게 해도 피에프 이렇게 줄게, 토지 유동화 인정해줄게, 기지출 금액으로 인정해줄게 했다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니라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답변입니다. 건축비가 대략 육억 정도 나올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 말씀을 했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건축 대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금액이 나오고 어느 정도 현금이 필요한지 이야기를 못 들은 상태래요. 재테크도 좋고 부동산 투자도 좋고 경매도 좋고 다 좋지만 결론적으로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건데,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는 게 있죠. 대충 알고 진행을 하면 큰일 날 수도 있다 라는 건데, 큰 규모의 건축을 할 경우에는 피에프 방식을 굉장히 추천하지만 뭐 오억에서 칠, 팔억 단위의 공사를 하는데 피에프를 굳이 끌어내야 될까? 담보 방식도 있는데 라는 생각도 저는 합니다. 왜냐하면 피에프 방식에는 이자나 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행사비가 땅에 버리는 돈이 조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앞전에 송출한 디벨로퍼에 관한 택지 개발을 해서 건물을 이렇게 앉힌다, 뭐 그것도 뭐 이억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 분양 금액이 얼마다, 분양을 하기 위해서는 그 금액을 넘어서는 안 된다, 이런 회의 결과를 통해서 이끌어낸 이 디자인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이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이 질문을 보고 지금 산으로 빠졌죠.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설명을 좀 길게 했습니다. 제가 피에프 방식에 대해서 세세하게 말씀을 해놓은 게, 말씀을 드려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시고 이걸 보면 이해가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오늘은 뭐 이런 피에프 방식에 대한 이면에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잘 아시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미 구천 명 달성했습니다. 자꾸 만명 만명 거리는데 만명 되면 뭐 별다른 것도 없겠지만 앞자리 바뀐다는 거, 뭐 뭐 천 명 돼 있는 거, 뭐 뭐 만 명으로 바뀐다는 거, 그거 말고는 딱히 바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거에 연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좋은 내용에 대한 콘텐츠를 송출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